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일기 1화 예, 좀 해볼 건데요. 예, 지금 들어온 지 1분밖에 안 됐습니다. 일단 빨리빨리 흙을 캐고, 아니 흙을 캐는 게 아니라 나무를 먼저 캐야죠. 배터리가 3이네요. 중간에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파리파리 일단 가볼까요? 게이득. 나 꺼내줘. 뭐야? 이거. 아파. 멍멍이다. 멍멍이 늑대였나? 늑대가 지금 이 시간에 있을 리가 없지. 응. 찬발로마 들어가겠습니다. 찬발로마! 매도 소용없다. 겁쟁이는 쫓을 뿐이다. 달달한 고기 획득. 그러고 보니 저기 또 양이 있네요. 큰 죽어 이놈아. 양털 한 개만 더 구하면 침대를 살 수 있습니다. 빨리 가볼까요? 저기 맛있어 보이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애기이기 때문에 놓아줍니다. 저의 운은 결국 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양이 있을까요? 저기 아주 귀염뽀짝한 아기 소가 있습니다. 저걸 구워 먹고 싶기도 한데요. 맞습니다. 저를 이제 인성 쓰레기킹이라고 말해주실 수 있나요? 전 사실 쓰레기입니다. 일단 빨리 일단 이거 만들고 귀엽보짝하네요.
응? 이거는 분명 천둥 소리일 겁니다. 무서우니까. 어? 참말로마! 가냐? 컨트롤! 드디어 다 해내버렸네요. 집주의 공간을 찾았습니다. 여기 아주 좋은 침대가 한 개 생겼네요. 여기는 이제부터 제 집입니다. 산발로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아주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빨리빨리 먹으러 갑시다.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시 작은 집으로 가볼까요? 그러기 전에 여기 아주 맛있는 닭 치킨이 있네요. 치킨은 너무 맛있지만 우리에게 생명이 먼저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나무를 캐주겠습니다. 넓게 넓게 깔아주기 위해선 그것도 블록이 많이 필요하겠죠. 4개 정도 모였습니다. 작업대에서 빨리 만들어 볼까요? 상자가 생겼습니다. 문도 생겼군요. 일단 우리는 집이 먼저이기 때문에 빨리 웰딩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네요. 부족하다면 피슈! 부족하다면 더 캐봐야 되는데 되게 아주 맛있어 보이는 놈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근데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게 정말 안타깝군요. 행운의 빕니다. 어? 저기 있다. 흙을 멋대로 써버렸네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일단 내가 일단 필요한 것은 나무이니까요. 나무를 먼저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이상한 똥꼬 소리가 들리네요. 그럼 빨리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졸립니다. 이 시간이 가장 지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손만 대두면 끝났네요. 저기 아주 잘 보이는 집이 벽대 멋대로 서 있습니다. 체력이 이제 한 칸 반이 남았군요. 근데 저기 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건 검정색 양. 그래도 양은 포기할 수 없죠. 양고기 얼마나 맛있는데 이놈아. 양털을 또 하나 얻었습니다. 6개 정도 모였으니 빨리 사볼까요? 벌써 24개입니다. 됐습니다. 이제부터 생활만 하면 더 아주 중요한 양 바로 바로 때려줍니다. 벌써 또 3개가 모였군요. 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건 검정색 양. 검정색 양인 줄 알았더니 소였습니다. 소가 왜 여기서 나타난 걸까요? 소고기 다 먹으라고 혹시 미끼로 싸만 거 아닐까요? 그렇다면 먹어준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맛없어요. 그래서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생명. 바로바로 캐줍니다. 배터리가 이제 4가 됐군요. 4분만큼 빨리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있군요. 사실 제가 설치한 겁니다. 눈치챈 여러분도 눈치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기 아주 멋있는 말이 있군요. 하지만 우리에겐 일단 집이 필요합니다. 나 빨리 밤이 찾아오는 것 같군요. 하늘을 보니 아직은 쌩쌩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모릅니다. 언제 밤이 될지. 그저 날씨만 기다리죠. 그냥 날씨를 안 기다리고 빨리빨리 집에 사는 게 우리에겐, 저에겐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조심히 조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여기도 했네요. 그럼 캐줍니다. 됐네요. 블릭 싹 다 없어졌군요. 무서웁니다. 무서우면 빨리 나무를 더 캐도록 하죠. 일단 우리에겐 문이 필요합니다. 문이 두 개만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니다, 세 개. 세 개 해서 가겠습니다. 벌써 두 개군요. 세 개입니다. 빨리 집으로 튑시다. 지금 필요한 건 날씨. 지금 저녁이다. 그럼 여기서 좀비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이지. 아니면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당연히 안 나오겠지만, 하지만 그래도 하나 버틸 수 있어? 어우, 너무 무서웁니다. 아침이다. 아침에 해가 떴네요. 그럼 빨리 나가줍니다. 저기 좀비들이 많네요. 당장 죽이러 가겠습니다. 좀비는 저에게 상대가 안 됩니다. 참 무서웁니다. 저기 creeper까지 있네요. Creeper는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Creeper에게 잘못 맞는 순간 저 세상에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우! Creeper가 사거리가 너무 넓네요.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나무를 캐러 갑니다. 천장을 만들어요. 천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아챘습니다. 빨리 천장을 만들어 가죠. 천장으로 왠지 누가 들어올 것 같아. 너무 무서운 기분이 들어서 빨리 천장을 만들어 주려는 가는 현준이의 모습입니다. 넓지가 않아서 빨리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 지금 문을 한 개 더 달아놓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누구든 들어올 수가 없겠죠. 완벽합니다. 한 개 더 문을 달아놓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캐러 가면 되니까요. 난 많이 잔디로 컸습니다. 그럼 빨리 가볼까요? 아니다, 한 개 더 캘게요. 일단 저희는 생존이 먼저입니다. 초보십니다. 깜깜하네요. 횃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석탄이 필요하네요. 석탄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아직은 날씨라서 몬스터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는 최악이네요. 석탄을 얻으려면 저 멀리 여행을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응? 이건 좀비 소리? 좀비 소리가 어디선가 자꾸 퍼집니다. 저는 무서움에 떨고 있습니다. 혹시나 좀비에게 물리면 저는 그때 즉사할 수 있다는 뜻이. 저는 무서워서 빨리 석탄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었지만 집을 버리고 가기가 싫어서 빨리 가주는 모습입니다. 도착하다 보니 여기 꽃이 많군요. 너무 단단합니다. 어쩔 수 없군요. 오, 아주 기분이 좋군요.
일단 우리는 검을 만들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곡괭이도 곧 만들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 집에 많이 단단해지겠죠. 얘들이 많이, 많이 나쁘군요. 얘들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돌검, 나무검, 돌검 먹고 싶긴 합니다. 돌은 이거입니다. 빨리 캐러 갑시다. 너무 단단합니다. 제 손이 부러질 것 같군요. 빨리 집에 들어가서 곡괭이를 찾아봅시다. 곡괭이를 찾아보면 여기 있을 겁니다. 이거 먼저 사줍니다. 한 개 사주고 곡괭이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필요 없는 것은 다 여기로 다 빼내겠습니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돌을 캐보러 가볼까요? 돌이 단단하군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가볼까요? 살 수가 있습니다. 결국 곡괭이 세트에 맞춰버렸습니다. 그 무서운 곳에 신기한 것을 찾았습니다. 좀비입니다. 쏘세요.
순간 쫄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거기로 안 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기 양 있는 걸 저는 못 참죠. 못 참고 결국 뛰어들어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여기가 더 무서워지네요. 오늘 이 야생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현빠.